동정 마리아, 사랑의 하느님께서는 갈등을 만들어내시지도 않으며 분열을 일으키지도 않으신다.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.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, 너희는 이 시기에 세상에 있는 모든 하느님의 시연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. 그들은 큰 고통을 겪고 있으며 그들의 사명 안팎에서 불화가 생겨났다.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거부한다. 심지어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의 사명을 세상에 공개한 시연자들과 예언자들을 거부한다. 너희가 진정으로 내 성자를 사랑한다면 너희는 하나로 일치해야 한다. 너희 가운데에는 질투나 비방이나 증오가 들어설 자리가 없어야 한다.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악한 자는 너희로 하여금 예언자가 아니라 내 성자의 거룩한 말씀을 배척하도록 유혹한 것이다. 지금은 내 성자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들 사이에서 어떤 분열도 장벽이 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되는 때이다. 분열이 있을 때에는 혼란이 따른다. 이것은 기도의 흐름을 멈추게 하고 영혼들을 구하는 일을 돕는 데 있어 너희를 지체하게 만든다. 사랑의 하느님께서는 갈등을 만들어내시지도 않으며 분열을 일으키지도 않으신다. 하느님의 이름으로 다른 이를 비방하는 것은 내 아버지의 눈에 죄이다. 너희가 이렇게 할 때 너희는 항상 너희가 형제 자매로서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내 성자를 모욕하는 것이다. 너희가 내 성자의 이름을 사용하여 다른 이들의 명성을 훼손할 때에는 너희는 내 성자께 너희를 용서해달라고 간청해야 한다. 자녀들아, 이제는 강해져야 할 때이며 그분께서 너희에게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을 기억함으로써 내 성자를 공경해야 한다. 예언되었던 많은 사건들이 이제 곧 세상에 보이게 될 것이다. 내 성자를 공경하는 이들 사이에는 분열할 시간이 없다. 곧 그리스도인들 위해 분열이 강요될 것이다. 이것이 바로 너희가 하나로 일치할 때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기에 합당한 강한 군대가 될 수 있는 이유이다. 분열되면 너희는 진공 상태로 빨려 들어가게 될 것이며 그곳에서 이교도의 법들이 너희 교회 위에 강요될 것이다. 너희가 분열을 일으킬 때에는 일치는 있을 수 없다.
오직 믿음 안에서 강하며 내 성자의 성심 안에서 하나로 일치한 이들만이 내 성자의 군대 안에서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. 너희의 사랑하는 어머니, 구원의 어머니.